아, 뭔 애들야.
스위치다.
질겜이 P50이야, 질겜.
에이롱
불베스나 있어, 불베스나, 불베스나.
뭐야, 활 있다, 내 앞에. 뭐야, 활 있어. 기둥 뒤 활. 빠졌는데? 완벽다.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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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뭐야? 뭐야? 완배. 완배 빠졌는데? 아, 씨발, 뭐야.
아, 적배 녹각. 아, 나 뚝배기야.
아니, 누구야, 코뿔소! 오케이.
아, 코뿔소 누구야?
아니, 코뿔소 좀. 아니, 코뿔소!
박정현 필이야, 형들.
어, 스위치 내려왔다. 오른쪽 단.
아, 불베스나, 불베스나. 불베스나.
에이크 안 좋더라. 보여?
불베스나 있어요, 불베스나.
안 보여서 높아.
A랑 샀다.
아, 스위치 P70.
어, 에이스 하나 더 왔다.
노박.
즐겸 밤.
스위치 내려오는 거 봐줘.
에이, 불베스나 있어, 불베스나.
왔다, 내 앞에.
불배, 불배,
불배 아있다. <coughs> 얘 아직도 베이스 안에 갇혀있는데? 뭐야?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겨봅시다.
B패스 강매력.
개구 패스. B패스 둘.
에롱.
B롱 쐈다. B롱 뚫어봐, 형들. B롱으로 뛰어봐. 숏 있어요, 숏.
꽃방 나왔어, 꽃방 나왔어.
아, B롱 지른다, 형들. B롱으로 질러보라. 나이스.
둘인데? 이거 둘이야, 둘.
형들 뒤치들, 뒤치들, 뒤치들.
뒤치 보고 있어, 뒤치 보고 있어요.
뒤치 둘 스나야. 뒤치 둘 스나.
어, 적배 안 보여.
물방 막아놔.
꽃방이 울배였어요.
우리
울배 하나 왔다.
물방 안 보여.
둘, 하나 더.
울배 다운에. 얘가 아까 꽃방 했던 애.
하나 더. B방. 쇼 봐줘, 쇼 봐줘.
피쇼 봐줘야 돼. 피쇼 봐야 돼, 꾸라 형. 피쇼 봐야 돼.
피쇼 보는 중 우리.
헤헤헤헤. 남자는 그냥 흔들리면 안 돼. 그냥 한 곳만 쭉 찍어야 돼. 살기감지 죽을 뻔했네. 삐살 때. 삐살 때. 삐롱 나왔다. 삐롱탄.
하나 더.
방금 뭐 반투명 보였는데? 삐롱탄.
개구 적배. 적배 적배 적배.
완배돌 완배 하나 더.
하나 더 적배.
아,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 나이스. 상대팀 귀엽냐 그냥. 뭐야, B long 없는데?
허방스나.
아이고 우리 앵네 형님 뭐야. 가입 넣으셨나요?
개구라플.
개구나카 삐설때.
삐설때 라플 때.
삐설때다. 완됐다.
얘 울배 울배 울배.
<coughs> 오케이.
하방 나오네.
물방 조심. 물방 형 물방. 잠시만요. 제가 가입 받아드릴게요. 귀엽다 귀여워. 그냥 라운드당 3kill 해주잖아. 바로 따. 바로 따. 아니 형 보면 도망가야지. 싸우고 있어. 씩씩하네 이 새끼들.
왔다 언더 다운.
철밑.
아커스나.
낙하해서 바로 잡아버리기 새끼야.
예.
나이스. <coughs> 뭔가 한번 나올 것 같은데.
사운드 헬다리. 오 제발.
설마 혹시 세이브인가?
됐어. 혹시 2단설인가요?
설이 2단설인데? 어 잠깐만. 아 씨발.
1초 해제하면 가능. 어? 완전하면 힘들긴 한데.
저 언더 안 보이고.
언더 라플이 신경.
이거 야시다이나다.
언더 몰라.
언더 나왔다.
야, 일기스나. 아, 미안.
언더 땅.
일기였었어, 일기.
창살, 창살.
로비만 안 먹히면 되는데?
왜 안 먹혀? 뭐야?
B, B 다운, B 다운, B 다운이야. B 먹었나봐요.
삐안에 클, 삐안에 클.
아, 떼,
언더 다운. 나 가는 중.
모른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뭐야.
나이스.
어깨 먹었나봐, 어깨만. 어깨만 먹었나봐, 어깨만.
2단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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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얼마나 해줘, 얘들아! All kill 해버리기! All kill인가? 4kill인가? 아, 4kill이구나. 아, 이거 키보드 소리 좀. 키보드 소리 좀. 귀가 너무 아픈데? 매점 나왔다. 매점 들어왔다.
매점 나왔다.
매점
센터 전진. 센터 따. A 먹었어 일단. A 먹었어 형들.
하나 있다.
내려놨다. 야 빠지자, 그냥 빠지자. 나 빠질게. 형 개구 봐봐, 개구 봐봐. 개구 뛴 거 없다. 나 B 갈게. 마토야 A 가봐.
3사운드 있다.
이거 포. 나 삐딱해.
A 도와줘야겠는데?
나 삐딱해.
빼롱땅.
<coughs>
야, 나 A 갈게, 나도. 나, 야, 빼봐, 빼봐. B 가봐, B 가봐. 한 명 B 가봐. 나 A 고 있어. B 가봐, B 가봐, 마토. 야, 너 B 가봐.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이야?
내려왔다.
얘 L개고였는데? 얘 L개고였어.
<coughs>
얘 울센? 울센, 울센, 울센.
뭐야, 어디서 이렇게 열심히 싸우는 거야? 베이스 하나. 베이스 따. A롱 있나 본데?
아, 쌍문이 없는데? 없는데 쌍문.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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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나 반샷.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적했다.
다운, 다운. 얘 몰라.
뭐야, B롱 반샷.
B방 반샷.
<coughs>
저는 이제
A 올려줄게요. 뭐야, 개구방 왔다. 개끝 간다 하나. 개끝 다. 개구방 하나 더. 반자인데? 에이 끝다. 뭐야, 개구방 쏘는가? 아, 어디구나.
버리자마자 그냥 뛰어갔나 보다.
이게 뭐야? A롱 다운인데?
아,
해체해봐, 해체. 아, 숑 뭐야, 숑 뭐야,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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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뭐야, 다운이야! 이게 뭐야? 이게 왜 떡이람? <laughs> 이게 왜 떡이람?